부산 서구 동구 출신의 국민의힘 곽규택 의원 나오셔서 5분 자유발언 해주시기 바랍니다. 인사 안 하고 올라옵니까?
국회의장님, 그리고 선배 동료 의원 여러분, 국민의힘 부산 서구 동구 국회의원 곽규택입니다.
잠깐 중단하시죠. 국회의원이 올라올 때 국회의장한테 인사하는 것은 법적 사항은 아닙니다. 그런데 국회의원이 국회를 대표하는 국회의장한테 인사하는 것은 국회에 대한 예의고 또 국민에 대한 예의입니다. 자꾸 똑같은 논란을 계속하시는데 이렇게 하는 것은 본인의 인격이고 그리고 본인이 국회에 대해서 얼마나 함부로 하는지 이런 것을 드러내는 것입니다. 다시 저 인사하시면서 올라올 의향이 있으시면 그렇게 하시고 아니면 마음대로 하십시오.